안녕하세요. 오늘은 악수하기 리그 토너먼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악수하기라는 것은 어, 악수하는 횟수겠죠. 악수하는 횟수, 횟수인데 어, 이런 종류의 문제들, 어, 여기 이제 어떤 종류인지 제가 차차 말씀을 드릴 텐데 가, 그, 그런 종류의 문제들이 있어요. 어떤 종류냐면 조합이에요. 조합. 조합인데 둘을 조합. 그러니까 여러 명 있는데 둘씩 짝짓는 방법이 몇 가지인가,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많이 나오는데 리그전, 토너먼트전 해가지고 이제 학년 올라오면서 나가기도, 나오기도 하고, 근데 그 내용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재미있기 때문에 어, 좀 어릴 때도 아이들하고 활동식으로 하고 그 개념을 심어주는 거는 참 괜찮습니다. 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면 이렇게 네 명이 있어요. 네 명의 사람이 있는데 그림을 그려서, 그림을 처음엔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악수를 하면 몇 명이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아이들에게 그 지난번 그 경우의 수에서 어 순서, 분류 순서 이런 얘기 했었죠. 여기서 순서를 정해서 첫 번째 사람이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나면 두 번째 사람은 첫 번째 사람이 모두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그 다음 사람은 일 번, 이 번과 했기 때문에 사 번과, 사 번은 이제 다 했죠. 이렇게 되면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다. 이게 이제 순서를 정해서 해결하는 방법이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어, 이 방법은 아이들이 어, 쉽게 익혀요. 재밌어하고 쉽게 익힙니다. 쉽게. 그래서 아까 종류라고 말씀드렸는데 선분 그리기로 나올 수도 있겠죠? 점이 네 개가 있는데 점 네 개를 이어서 그릴 수 있는 선분은 모두 몇 개냐 하면 마찬가지로 순서를 정해서 하나, 둘, 셋. 어, 다 그렸어요. 하나, 둘. 얘도 다 그렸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얘는 다른 것들과 다 그렸으니까 처음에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마침 또 일씩 차이 나는 수들이 나와요. 그래서 아이들이 규칙으로 쉽게 파악을 합니다. 악수하기. 리그 방식도 마찬가지인데 리그 방식이라는 것은 운동 경기를 하는데 네 팀이 참여를 했다. 또는 뭐 이렇게 다섯 팀이 참여를 했다. 모두 한 번씩 경기를 해서 우승을 가리는 방식의 운동 경기를 할 때 모두 몇 경기를 해야 되겠는가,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죠. 이런 종류의 문제들 많이 나옵니다. 많이 만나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게 발전이 되면 대각선의 개수를 배울 때도 이런 방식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한 가지를 더, 더 추가하는 게 좋은데 그게 뭐냐면 이 규칙 말고, 이런 규칙 말고 그림과 규칙, 그림으로 해서 규칙하는 거 말고 한 가지 더, 한 가지를 더 아이들에게 이제 가르쳐 주는데 그게 이런 거예요.
한 사람의 입장에서 똑같이 악수할 것이다. 한, 사, 한 사람의 입장에서. 모두 네 명이 악수를 하면 한 명당 몇 번 악수를 할까? 이런 거죠. 이거는 아이들하고 직접 악수를 해보는 게 좋아요. 가족끼리나 어, 수업을 하는 공간에서는 아이들끼리 악수를 하게 합니다. 악수를 다 하고 나서 너 몇 번 했니? 너 몇 번 했니? 물어봐요. 그럼 다 똑같이 한 거죠. 만약에 여섯 명이었으면 다섯 번이요, 다섯 번이요, 다섯 번이요. 어, 그래. 그러면 네 명이었다고 가정을 하고 세 번이요, 세 번이요, 세 번이요, 세 번이요. 다 더해볼까? 그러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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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니까 열두 번이네. 열두 번인데 실제로 악수를 몇 번 했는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섯 번인 거죠. 이 차이를 알게 하는 거예요. 이 차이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죠. 너 선생님하고 악수해볼까? 악수를 해요. 악수를 하면 어? 우리 악수 한 번 했는데 너 몇 번 했어? 한 번이요. 선생님도 한 번. 그럼 각각 한 번인데 실제로는 악수가 한 번이야. 우리 더해버리면 두 번 되는데, 그치? 이렇게 해서 악수라는 것은 두 사람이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 사람 입장에서 세고 이쪽 사람 입장에서 세면 두 배가 된다는 거. 요렇게 했을 때는 하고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이렇게 하지만 얘는 다 세어보자예요. 그래서 각자의 입장에서 몇 번인지 세어보자. 근데 그렇게 했더니 아, 똑같은 한 번의 악수를 이 사람 입장에서 세고 이 사람 입장에서 세고 해서 두 번이 되더라는 거죠. 그러고 나면 어, 이제 열 명이다 해도 한 명에 몇 번씩 하나 나 빼고 다 해야 되니까 아홉 번씩 모두 열 명이에요. 그런데 악수라는 것은 두 명이 같이 하니까 이렇게 각각의 입장에서 세면 두 배가 되어서 마지막에 반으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어, 이렇게 일 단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을 이용해서 간단한 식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면 대각, 물론 대각선의 개수도 그림으로 할 수 있는데 이 정도 단계가 되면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대각선의 개수까지 가면 이런 거죠. 오각형이다. 대각선은 몇 개 그릴 수 있는가 하면 여긴 선분이 있기 때문에 한 점에서, 한 점의 입장에서, 한 점의 입장에서 대각선은 두 개 그릴 수 있다. 그럼 나머지 그림은 그려보지 않아도 다섯 개의 점들이 모두 두 개씩 그릴 수 있는데 대각선도 이쪽에서 세는 거랑 이쪽에서 세는 거랑 중복되니까 이걸 마지막에 반으로 나누겠다. 이런 방식이죠. 이게 바로 리그와 토너먼트. 아, 리그. 그 다음에 이 제일 기본적인 생각은 악수하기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거나 하면 악수하기하고 똑같이 생각해보자. 악수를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됐지? 그 다음에 덧셈으로 규칙을, 이거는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도 하고 정리를 해서 한참 사용한 다음에 이 학년이 되고 삼 학년이 되고 이제 어느 시점에 아이들에게 이제 이런 방법을 던져주는 거예요. 좀 더 편하게 알아보자. 이거는 하나씩 다 더해야 되는데 수가 커지면 덧셈을 해야 되는데 얘는 한 사람당 얼마 곱하기 얼마 곱셈을 배운 이후에는 간단하게 해결이 되겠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그를 배우면서는 반드시 따라오는 게 토너먼트입니다. 토너먼트. 토너먼트도 이제 재미있는데 어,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토너먼트 방식을 뭐 네 팀이다 그러면 요렇게 한 경기, 두 경기, 세 경기, 세 경기, 다섯 팀이다. 이런 그림들을 아이들하고 그려보는 것도 재밌어요. 가족들하고 뭐 게임하면서 해도 되고 하면 여기 어 부전승이 생긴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뭔가 어드밴티지를 통해서 바로 결승을 할 수 있는 걸 하고, 경기 수는 한 경기, 두 경기, 세 경기, 네 경기, 네 경기 하다 보면 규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백 팀이면 몇 경기? 규칙은 구십구 경기라는 규칙을 발견하게 돼요. 왜 그럴까? 항상 수학은 제가 그 조금 전에도 이제 앞수학에서 곱셈식으로 한다고 해도 그 공식으로 설명해 주지 않았죠. 왜 그렇게 되는지를 해서 어, 공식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당 몇 번 이렇게 원리를 떠올리면서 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물론 중고등학생들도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기본이 돼야 되겠지만 초등학생들은 더더욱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자, 토너먼트는 유래가, 이 유래 얘기를 해주면 확실한데요. 중세시대 유럽의 기사들의 말을 타고 창을 들고 싸우는 싸움에서, 그 결투에서 시작이 됐대요. 그래서 이 결투는 한 번 승부를 내면 진 사람은 크게 다쳐서 더 이상 경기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등을 가리고 났더니 일 등한 사람 한 명만 빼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큰 부상을 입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토너먼트 경기는 일 등을 가리는 게 중요한, 중요한 방식이기 때문에 일 등을 가리는 순간 일 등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다 탈락했어요. 한 번씩 다 탈락했어요. 토너먼트 방식을 말로 풀면 이기는 사람은 계속 올라가고 한 명 남을 때까지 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어떻게 해도. 얘도 넷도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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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것도 토너먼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합리적이진 않지만 어, 그렇다고 했을 때 토너먼트의 유래를 한번 얘기해보면 떨어지는 사람은 크게 다쳐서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그럼 경기 수는 어떻게 되느냐? 일 등 한 명만 남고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경기에서 한 번씩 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경기 수를 셀 것이 아니라 그 경기에서 진 사람을 세어보자 하면 한 명 빼고는 다 진 거겠죠. 그래서 백 팀이 경기를 하면 우승한 한 팀을 제외하고 나머지 팀의 수만큼이 경기의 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예외적인 거 하나. 예외적인 거 하나는 월드컵에서 어, 대한민국이 뭐 이천이 년 이런 얘기를 해도 좋고요. 월드컵에서는 삼, 사 위전이 있다. 이 경우는 경기 수가 몇 경기가 될까? 예외적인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토너먼트는 보통 일 등을 가리는데, 어, 일 등을 가리면 끝나는 방식인데 여기서는 일 등을 가리기 직전에 삼, 사 위까지 가린다라고 하면 딱 한 경기가 추가가 되죠. 이 경우는 참여하는 팀의 수만큼이 경기 수가 된다는 거. 네, 재밌죠. 재밌습니다. 내용 재밌고 악수하기부터도 활동식으로 해서 아이들하고 악수해보고 세어보고 왜 그렇게 되는지 알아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하면 수업도 재밌고요. 또는 뭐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아이들하고 간단한 원리들 알아보기 위해서 해볼 수도 있는 아주 좋은 내용입니다.